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오늘은 주민센터에 가셔서 이렇게 하시면 정부지원금과 보조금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놓친 보조금 모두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정부지원금과 복지 혜택, 오늘부터 전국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이제까지 정부지원금과 복지 혜택들을 놓치고 계셨다면 오늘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 모르시는 분들이 주위에 계시다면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보조금 24에서 지방자치단체의 보조금 서비스도 맞춤형으로 안내받을 수 있게 됩니다. 보조금 24는 지난 4월에 처음 개통되었는데요. 보조금 24란 행정서비스 통합 포털인 정부24에 접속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국가보조금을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동안 중앙부처에서 제공하는 보조금 1072종 중 362개를 대상으로 하였는데요. 이번에는 전국 지자체 보조금 6774종 중 공모나 심사 절차 없이 제공하는 3277종이 추가되었습니다. 그중 출산장려금 지원, 장애인 보조기기 렌털 지원, 저소득 어르신 무료 틀니 지원 등이 대표적입니다. 지금까지는 만 14세 미만 자녀의 혜택만 확인 가능했지만 현재는 본인뿐 아니라 동일 세대 가족에게 적용되는 보조금까지 동의를 거쳐 맞춤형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한 자와 위기가정을 위한 찾아가는 보조금 24 서비스를 새롭게 선보입니다. 담당 공무원이 주민의 동의하에 모바일 기기로 보조금 24에 접속해 해당 주민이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을 확인하고 신청해 주게 됩니다. 보조금 24 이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용 방법이 있는데요. 온라인은 정부24 앱 또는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보조금24 이용 동의를 누르시고 맞춤 혜택 조회하기를 클릭하여 국가보조금 및 지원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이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셔서 이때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됩니다. 보조금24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 및 보조금 확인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조금 24에 대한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정부24 콜센터 1588-2188 또는 정부 민원안내 콜센터 국번 없이 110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정부지원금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는 복지 멤버십이라는 제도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많은 취약계층 분들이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복지 멤버십이란 제도를 2021년 9월 1일에 시행했습니다. 근데 2022년 상반기부터는 전국민 대상으로 확대됩니다. 우선 복지 멤버십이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복지 멤버십이란 개인 및 가구의 소득, 재산, 인적 특성을 분석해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찾아 선제적으로 안내하는 제도로, 본인이 정부의 어떤 복지 서비스의 혜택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복지 멤버십에 가입한 분들에 한해 안내를 제공했습니다. 복지 멤버십 시행 100일간의 주요 성과를 보게 되면 복지 멤버십의 총 가입자는 477만 2,968 가구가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상반기 전국민 대상으로 확대 예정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정부에서 시행하는 복지 멤버십에 가입한 사람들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면 정부에서 문자나 다른 방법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복지 멤버십에 가입한 대표적인 사례를 보게 되면 에너지 바우처를 받게 된 30대 한부모 가구는 월세방에 거주 중인 기초생활수급자 30대 누구누구님은 어린 자녀를 둔 한부모 가구로 기초생활수급자일 경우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에너지 바우처를 알지 못했습니다. 복지 멤버십을 통해 에너지 바우처 수급이 가능함을 안내받은 누구누구님은 이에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서비스를 신청했고 하절기 전기요금과 동절기 도시가스 요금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담 과정을 통해 새롭게 수급자가 된 누구누구님은 복지 멤버십을 통해 양곡비 할인 제도를 안내받고 주민센터를 방문한 누구누구님은 상담 과정에서 실직, 부채로 인해 월세와 건강보험료를 체납하는 등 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에 관련 복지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안내받아 주거급여 및 긴급 생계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정말 받아야 할 분들이 어디에 신청한지도 모르고 어디에서 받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떤 혜택들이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게 복지 멤버십이라는 제도가 생겼는데요. 신청 방법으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 방법이 있는데요. 온라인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오프라인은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내가 놓친 정부 혜택 지금이라도 빠짐없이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민센터에 가셔서 이렇게 하시면 정부 지원금과 보조금을 빠짐없이 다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내가 놓친 보조금 모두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정부 지원금과 복지 혜택, 오늘부터 전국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이제까지 정부지원금과 복지 혜택들을 놓치고 계셨다면 온라인 또는 주민센터에서 이렇게 신청하시면 앞으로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정부지원금과 보조금을 빠짐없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내용이라 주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